안녕하세요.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 2020년 2월 13일 특징주 분석인데요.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아즈텍 WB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시장에서 13% 이상 강한 슈팅이 나왔다가 종가는 4.93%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왜 이 종목이 오늘 시장에서 강한 상승을 보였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즈텍WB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고요. 섹터는 섬유 의료 섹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신사, 숙려, 유니폼 등의 원단을 자체 생산 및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결국 의료 제조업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2016년부터 2018년도까지 매출액은 2017년도에 잠시 감소하였지만 2018년도에는 2017년보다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영업이익 또한 35억에서 20억 원으로 지금 2017년도에만 영업이익이 감소하였고, 당기순이익 보시게 되면 이 43억에서 39억 원으로 아마 다 2017년도에 좀 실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올해 1분기부터 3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그래도 꾸준히 그래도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2분기도 잠시 감소하였지만 영업이익 또한 6억 원에서 10억 원, 대신 전년 대비해서는 이 3분기 실적은 조금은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당기순이익도 지금 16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실적 보시게 되면 전년 비해 조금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적 같은 경우는 그래도 흑자가 지속되고 있는 측면에서 뭐 실적이 정말 나쁜 회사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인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이렇게 슈팅이 나왔던 거는 뭐 실적에 의해서 뭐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었던 거고, 바로 다른 이슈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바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김두관 의원 관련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저께부터 이 기사가 나오긴 했었는데요. 이 김두관 의원과 홍준표 의원이 이제 양산에서 격돌할 것이다. 아무래도 이제 4월 총선이 이제 한 60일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양산에 이제 김두관 의원과 홍준표 의원이 전망이 되고 있다. 아무래도 이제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는 원래 밀양에 출마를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이제 한국당에서도 이제 보수당, 한국당에서도 홍준표 의원은 좀 험지로 지금 출마를 하려고 의견을 계속 내보고 있었는데, 지금 홍준표 의원도 어느 정도 의견을 수렴을 해가지고 양산에서 지금 매치가 결정이 난 거죠. 지금 보시게 되면 2월 12일 어제 기사부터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결국은 지금 이 두 의원 관련주들이 주가가 움직일 수 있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 대표적인 종목은 이제 두올산업이고, 그와 반대로 이 김두관 지금 의원의 관련주로는 이 아즈텍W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종목을 이렇게 정치 테마주들이 이제 4월 총선까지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데 어떻게 찾냐 보시게 되면 지금 검색을 네이버에 했을 때 저는 김두관 의원 관련주는 잘 못 찾아요. 결국은 이럴 때는 김두관 의원 특징주 이렇게 김두관 관련주 특징주 찾으게 되면은 지금 2017년 3월 27일에 문재인 대통령이 김두관 의원의 영입 소식에 의해서 아즈텍 WB랑 대성파인텍이 강세를 보였다라고 보였죠. 이 두 이유는 지금 보시게 되면 대성파인텍 같은 경우는 이제 김병준 대표가 동아대 동문, 그리고 아즈텍 WB도 허재명 대표도 동아대 동문이라고, 넥센테크는 종목이 바뀌었습니다. 에스모로 지금 이것도 동아대. 결국은 관련주로 예전에 엮었던 부분이 이제 아즈텍 WB랑 대성파인텍이 대표적인 두 종목이라고 나오죠. 결국은 오늘 지금 김두관 대표 관련주로 지금 이 아즈텍 WB가 오늘 슈팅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 대성파인텍도 보시게 되면 오늘 살짝 움직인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어저께부터 다시 한번 주가가 지금 평소보다 거래량이 많죠. 지금 이렇게 나오죠. 결국은 이 아즈텍WB 같은 경우도 주가가 나왔습니다. 오늘 슈팅이. 그리고 두올산업 두 의원이 지금 이슈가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슈팅이 8% 이상 슈팅이 나온 것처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정치 관련 테마주 같은 경우는 의원들이 부각이 되게 되면 그와 관련주들이 어느 정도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주가가 움직임이 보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나왔던 이제 언급드렸던 이 아즈텍WB 같은 경우도 김두관 의원과 홍준표 의원이 양산에서 붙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어느 정도 이 관련 종목들이 움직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거래량, 그리고 항상 차트적으로 설명드리면 거래량 보시게 되면 평소보다 이 거래량이 많은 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 결국은 이렇게 거래량이 나왔다는 거는 돈이 들어왔다는 소식이 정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돈이 나가기 위해서는 주가는 더 높이 띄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아즈텍WB 같은 경우도 4월 총선까지도 이 관련심 종목으로 넣고 대응해 보셔도 좋은 종목이라 봅니다. 뭐 실적이 나쁜 회사도 아니고 차트적으로도 지금 이렇게 골든크로스 지금 61선이 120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김두관 의원 관련주로 해가지고는 이 아즈텍 WB랑 대성파인텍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 정치 테마주는 4월 총선까지 이슈를 받기 때문에 이 본업보다는 이 정치 테마주 이슈로 움직일 수 있고, 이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항상 돌발 예측, 그러니까 생각지 못한 돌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항상 비중을 적정히 놓고 투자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